매트 위에 다리 꼬아 앉아줍니다. 호흡에 계속 신경 써주세요. 금강좌 자세 취해줍니다. 아기 자세로 돌아옵니다. 무릎 모으시고 괜찮으면 무릎 너비 살짝 벌립니다. 아기 자세 취하고 몸 오른쪽으로 기울이세요. 중간으로 돌아와 스트레칭합니다. 왼쪽 스트레칭. 센터. 자세 유지하고 호흡하세요. 테이블 포즈 취합니다. 내쉬고 고양이 포즈. 들이쉬고 소자세 취합니다. Cat 자세. 소자세 해주세요. 같은 동작 계속할게요. 숨 내쉬고 긴장 풀어줍니다.